자, 구독, 좋아요 찍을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원주로 캠핑을 가고 있는데요. 저희가 가는 곳이 섬강을 품고 있는 곳이고 기암 절벽도 있어요. 아무래도 원주는 공기도 맑고 풍경이 좋다 보니까 자연 경관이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인데 저희도 오늘 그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만날게요. 같이 출발!
출발! 완전 많이 내려갔다.
오늘이 일요일이고 지금 시각이 오후 3시 정도 됐거든요. 그래도 아직 차가 많이 있더라고요. 우선 입구에 주차를 해놓고 캠핑할 자리를 살펴볼게요. 화장실은 주차장 입구에서 바로 정면으로 있네요. 저희는 반대편에도 주차장이 있어서 거기에 차박할 예정이고요. 그쪽에서 이렇게 돌 계단으로 내려가는 게 있어요. 왼편으로는 산현교 다리가 있고요. 엄청 높은 기암 절벽이 있어요. 여기가 봉우리가 7개가 있다고 해서 칠봉유원지라고 해요. 개수대가 있기는 한데 딱 봐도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죠? 역시 물이 안 나오네요.
기절했네.
됐지?
사마귀 못 만져.
에휴, 뭐 사마귀를 어떻게 키워?
키워도 돼.
어떻게? 다리에다 실 묶어서?
키우고 싶은데.
그냥 통에다가.
엄마 잠자리 날려보냈어.
야, 근데 얘가 잠자리 어떻게 잡았냐? 신기하다, 얘.
그러게. 잽싸네. 근데 어떻게 안 움직이지?
이쪽을 보고 있어. 날라오는 거 아니야?
왜 나를 보고 있니?
쟤 뿌리? 아, 머리에 수염 있어.
수염이 아니라 더듬이야, 더듬이. 미안해, 네 먹이 뺏어.
그러게, 걔네들도 생태작용 하는 애들인데.
여기가 사람이 별로 없고 되게 한적하더라고요. 주차장 쪽에서는 주차를 하고 밑에 가서 텐트 치고 야영할 수 있는데 그 반대편에서는 텐트 치고 그냥 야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맨 끝자리에 자리를 잡았어요. 그러면 이제 고기 먼저 구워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로이2 휴대용 버너 설치 중인데요. 이게 2구짜리로 돼 있거든요. 근데 캠핑을 하다 보니까 거의 1구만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2구까지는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부부싸움. 우와. 엄마, 엄마, 엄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금색.
이게 뭐야?
곤충.
어머, 죽은 거 아니야?
아니야. 살아있어. 약간 움직였어.
그래?
우와. 무당벌레. 다른 거. 아, 얘
냉동고에서 있던 삼겹살을 가져온 거라 고기가 땅땅해요.
그 조그만 거.
캠핑 오면 삼겹살 구워 먹는 분들이 많아서 군침이 돌더라고요. 그래서 삼겹살은 꼭 챙겨와요. 삼겹살 구울 때 프랑크 소세지 빠지면 그것 또한 섭섭하더라고요. 소세지에 칼집을 안 내면 텅 하고 터져요. 칼집을 안 낼 시에는 소세지 터짐과 기름튀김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온 사람들도 많이 있구만.
이거는 저희 마당에 화분으로 블루베리를 심었거든요. 그래서 블루베리 술을 담가봤는데 색깔도 너무 이쁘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내년에도 또 담글 계획입니다. 블루베리가 처음에는 맛있는데 끝 무렵에는 이제 시고 단맛이 좀 덜해서 그냥 먹긴 뭐하고 술로 담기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올려야 되겠구나. 아, 이거 색깔이 안 보여서 아쉽네. 그래도 요걸로는 잘 보이죠? 짠!
아우. 백고기는 쌈에 싸먹는 게 맛있어서 항상 챙겨오려고 해요. 색깔이 이뻐잉? 짠!
그 사람들은 여기가 깔깔깔깔하자고 여기다 싸먹잖아, 반대로. 여기 들어가면 여기 부드럽다고.
이게 가을이라서 추워요. 바람이 차. 낮에는 괜찮은데 확실히 저녁에는 추워요. 밑에서 바람 불어.
알아? 알았어.
차 밑으로 바람이 들어와서 하부 가림막을 치고 있어요. 차량 하부에서 들어오는 벌레나 바람을 막아줘서 좋아요.
훨씬 낫지.
날이 추워지면 가스히터 하나만 있어도 화력이 좋아서 따뜻해요. 고기 먹으면 얼큰한 게 먹고 싶어져서 2차로 해물짬뽕 먹으려고요.
더 차례.
날씨도 선선하니 역시 국물이죠.
아무라도 겁나 그래, 저거.
소 엄청 크다.
소 운다, 도나, 소 울어. <laughs> 밥 달라고.
알아.
밥 시간이야, 소는. 5시쯤 밥 먹일 거야. 밥 달라고 우는 거야. 지금 주인이 왔잖아, 지금.
응.
주인이 오니까 온 거야, 쟤.
아!
지금 차 들고, 차 가지고 경유 깔고 왔거든.
분홍색 꽃이 한 개밖에 없어.
물고기가 어딨어?
물고기 많아.
물고기 보이잖아. 완전 많잖아.
어디?
저쪽에 움직이잖아. 많이.
엄청 많아.
완전 많잖아. 너 그치? 완전 많지?
가보고 싶은데. 갔네? 어차피 들어간 거. 오, 저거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그리고 덩치도 크네. 고동 있어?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넘어지면 추워. 감기 걸려.
쭈꾸미들 있어. 쭈꾸미.
쪼꼬미 물고기들이 많네.
아, 잠깐 있긴 하나 본데? 이거, 고동.
고동이야?
고동.
달팽이 같은데?
이 고동 이쪽에도 있다.
고동이다.
와우. 고동 체험장이다. <laughs>
고동이야?
응.
아니야, 움직이고 있어. 이거 봐. 손 움직였어.
따뜻한데?
네 얼굴을 봤냐?
저녁으로 지포랑 맥주 먹으려고요. 애들은 저녁을 먹였고 저희는
그게.
아기포 먹겠습니다. 딱 좋아. 그지?
짠. 아침으로 나 조금 더 끓여 먹을게요.
호저면 산현리에 위치한 칠봉유원지에 도착하면 칠봉휴게소라는 작은 슈퍼가 있고요. 저희는 거기에서 산현교 다리로 이동했어요. 산현교 다리를 건너면 우측에 주차장이 있고 주차장 정면으로 화장실이 보여요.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화장실은 대체적으로 깔끔하고 휴지도 비치돼 있어요. 딱 쓸 만큼만 사용하시고요. 물은 틀어볼게요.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주차장에서 우측을 보시면은 화장실 바로 옆에 강가로 내려가는 흙길이 있어요. 그 흙길을 내려가면 모래사장이 있고 여기에서 이 근처에서 텐트 치고 물놀이나 물멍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 건너편에도 텐트 치고 캠핑을 할 수 있는데 장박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사람이 없더라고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곳에서 장박은 진짜 아닌데, 그쵸? 다리 아래에 가면은 안전요원 물품 보관소 텐트가 쳐져 있고 그 옆에는 장박 텐트 같아요. 일부 깊은 구간은 물놀이가 불가하지만 얕은 곳에서는 물놀이가 가능해요. 이끼가 많아서 미끄러움 주의하시면 되고요. 산현교 무료 캠핑 소개해 드렸고요. 이제 풍경 보고 정리하고 멋진 풍경 눈에 한번 더 담아갑니다.
밥도 나눠 먹으면 되는 거야?
박스, 박스.